육아가 1순위인 지민 씨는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 퇴사했다. 그런데 요즘 주위 사람들의 말에 마음이 불안해진다.
그래도 일은 꼭 해야지. 애가 어릴 때나 좋지.
5년 전의 창업을 아직도 후회하는 민기 씨. 한창 창업 붐이 일어날 때 자영업에 뛰어들었는데 현실은 상상과는 전혀 달랐다. 그때 조금 더 생각해 볼 걸. 심리학자 고미야 노보루는 우리가 타인의 말에 흔들리고 과거를 후회하며 지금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를 내려놓음을 하지 못해서라고 말한다. 여기서 내려놓음이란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을 찾고 그 외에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는 것을 말한다. 정말 중요한 것을 찾으면 열등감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열등감을 느끼는 이유는 타인의 가치관에 따라 자신을 평가하기 때문이다. 가정에 대한 가치가 큰 사람이 일에 높은 가치를 둔 사람과 자신을 일적인 면에서 비교하면 열등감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처럼 말이다. 내려놓음을 위해서는 나에게 진짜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한다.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1. 희미한 위화감에 귀를 기울인다. 살면서 뭔가 잘못됐다라는 마음의 소리가 들릴 때가 있다. 이를 희미한 위화감이라고 하는데 기분 탓이겠지 하고 무시해버리면 후회하게 된다. 자신이 원하는 직무는 아니었지만 최초로 합격한 회사에 들어간 나은 씨. 회사 생활을 할수록 희미한 위화감이 들었다.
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맞나?
주변에서 훌륭한 회사라고 칭찬해주고 안정적인 월급이 들어오니 마음속에 차오르는 희미한 위화감은 애써 무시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후회는 점점 커졌다. 이제는 연차가 많이 쌓여서 진로를 바꾸는 것은 힘들 것 같다.
그때 다시 도전했어야 했는데.
나에게 정말 중요한 일을 찾기 위해서는 내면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한다. 뭔가 잘못됐다는 마음의 소리가 들리면 일단 멈춰서서 문제점을 명확히 짚어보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것을 어려워한다. 감정을 느끼는 일에 서툴 뿐만 아니라 주위의 말에 휘둘려 진짜 내 감정을 무시하기 때문이다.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마음속에서 하고 싶다라는 목소리가 들리면 실행에 옮기는 연습을 해보자. 오늘은 왠지 이쪽 길로 걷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멀리 돌아가더라도 그 길로 걸어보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사서 먹어보는 것이다. 사소한 일부터 마음의 소리에 반응하는 연습을 하면 나중에는 더 크고 중요한 결정도 내면의 목소리에 따라 내릴 수 있다. 2. 내게 정말 중요한 것을 찾는다. 인간 행동학의 1인자이자 시크릿의 대가 디마니티 박사가 고안한 value factor는 내게 정말 중요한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좋은 도구이다. Value factor는 생활에 관한 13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질문마다 3개의 답을 써야 한다. 그중 가장 중요한 몇 가지 질문을 소개한다. 질문 1.
당신의 공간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물건은 무엇인가? 중요한 물건은 눈에 띄는 곳에 놓아두는 경향이 있다. 당신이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는 장소를 택하고 그 공간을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세 가지 물건을 적어보자. 질문 2. 당신은 무엇에 가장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가? 우리는 중요한 일에 시간을 먼저 쓰고 그렇지 않은 일은 나중으로 미룬다. 당신이 깨어있는 동안 시간을 많이 쓰는 일을 3개 적어보자. 질문 3. 당신은 무엇에 가장 돈을 많이 쓰는가? 우리는 정말 중요한 일에는 비교적 쉽게 지갑을 열고 돈이 없을 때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기도 한다. 당신이 돈을 가장 많이 쓰는 것 세 가지를 적어보자. 이를 비롯한 총 13개의 질문에 답변을 한 다음 공통 키워드를 한 그룹으로 묶어 5개 그룹을 만든다. 5개 그룹 가운데 우선순위를 정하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명확해진다. 더 간단한 방법은 셀프 조문이다. 사람은 죽음이라는 현실을 인식하면 자연스럽게 자신에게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게 된다. 말기암 환자들에게 가장 후회하는 일을 물었더니 진짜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해보지 못한 것이라고 답했다고 한다. 죽음을 인식하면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하게 된다. 오늘이 당신의 장례식이라고 상상해보자. 소중한 사람들이 조문을 썼다. 그 조문의 내용이 무엇이었으면 좋겠는가? 최대한 자세히 적어보자. 이 활동을 하면 당신이 무엇을 하고 싶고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 또한 앞으로 인생에서 큰 결정을 할 때도 도움이 된다. 3. 덜 중요한 일은 중요한 일과 연결한다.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았다면 정말 중요한 것을 중심에 두고 덜 중요한 것들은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한다. 중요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일은 돈을 지불해서 타인에게 맡기고 당신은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한다. 직원을 고용하는데 비용은 들지만 대신 시간을 벌 수 있다. 그 시간을 정말 중요한 일에 사용해서 수익을 올리면 된다. 나에게 가치가 크지 않은 일을 꼭 직접 해야 할 때는 어떻게 할까? 그럴 경우에는 중요하지 않지만 직접 해야 하는 일과 정말 중요한 일을 연결하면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내가 크게 가치를 두지 않고 하기 싫은 업무가 발표라면 일단 그 업무가 내게 준 플러스 요인이 무엇인지 적어본다. 이번에는 그 플러스 요인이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에 어떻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지 적어본다. 내게 중요한 일을 하는데 지금 하는 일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토록 하기 싫었던 업무에서 의미를 발견할 수 있고 조금 더 의욕적으로 일할 수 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지금까지 한 선택의 결과다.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내려놓는지가 앞으로의 인생을 완벽히 바꿀 것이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만 남기는 내려놓음의 기술. 마흔에 버렸더라면 더 좋았을 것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